10cm 소방호스 노즐 구경 3cm, 노즐 팁이 부착되어 있고 1.5m 삼승 per 분의 물을 대기 중으로 방수할 경우 다음 물음에 답하십시오. 자, 평균 유속을 구해 보겠습니다. 4분의 파이 10cm니까 10cm는 얼마예요? 0.1m. 0.1의 제곱에 1.5m 3승 요거 분으로 바꾸면, 초로 바꾸면 60sec죠. 60sec. 3.18m per sec가 나옵니다. 노즐은 3cm니까 0.03m, 0.03 적용하니까 35.37m per sec가 되겠습니다. 소방호스에 부착시키기 위한 플랜지 볼트가 요겁니다. 바로 요게 플랜지 볼트입니다. 요게 플랜지 볼트가 되겠습니다. 플랜지 볼트에 적용하기 위한 힘을 구해 보십시오. 플랜지 볼트 작용하는 힘은 이 식에 구할 수 있습니다. F는 2G분의 감마 Q2의 Q의 제곱 A1, A1, A2, A1-A2의 제곱에 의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입하면 감마는 얼마예요? 물의 비중량 9800, 9.8, 1.5, Q는 1.5 여기 있고 4분의 파이 A1은 A1이 여기죠. 이게 A1이죠. A1 값, 얘는 A2 값이니까 4분의 파이 0.1의 제곱 대입하면 되겠죠? 대입하면 아우, 이거 계산 한 번에 다 안 될 경우 있어요. 그러면 이거 잘라서 계산하고 잘라서 계산해서 곱해야 됩니다. 4067.78 뉴턴이 되겠습니다.